안녕하세요, 꼼지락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이제 게이지가 이십이 코에 스물여덟 단이 나왔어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떠보려고 하는데, 어, 전체 길이는, 음, 육십 코가 나왔어요. 육십 코가 나왔고, 어, 그 몸통 길이는 삼십이 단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제가 지금 떠놓은 상태거든요. 왜냐면 이제 코만 잡아서 평단으로 계속 메리어스뜨기를 하기 때문에 반복이 돼요. 그래서 그냥 제가 여기까지 떴고요. 어, 이제 진동 부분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 진동은 양쪽에 일곱 코씩 줄이고, 어, 진동 부분이 삼십사 단이 나왔어요. 그래서 계산을 해봤는데, 진동이 이렇게 지금 첫, 첫 단에서 이제 두 코 맞고, 어, 다음 단 올라갈 때 두 코씩, 어, 한 번 이제 들어가는 거죠. 단코 횟수고, 음, 그 다음 단에서 이제 한 코 줄임을 두 번 반복을 해요. 그다음에 마지막 단은 네 코에서 한 코를 줄이는 걸 한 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코막음을 이제, 어, 이제 처음에 두 코를 코를 막고, 이제 여기서 두 코를 코를 막고 쭉 가서 안뜨기에서 왼쪽 부분은 안뜨기에서 두 코를 막고 이렇게 쭉 다시 돌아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단에 역시 두 코를 이제, 어, 이제 코를 막으면서 진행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 지금 곡선 부분이 들어가는 부분은 첫 코를 지금 걸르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 부분부터는 첫 코를 걸르고서 이제 코막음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총 해가지고 일곱 코를 막고, 음, 단수를 계산했을 때 지금 십이 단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총 진동이 삼십사 단이 나왔는데 삼십사 단에서 십이 단을 빼서 스물두 단은 평단으로 그냥 쭉 올라가요. 그래서 제가 이 진동 부분을 한번 뜨는 거를, 어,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곱 코를 지금 코막음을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두 코를 코막음을 해요. 어, 두 코는 이제 코막음 오른쪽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코막음을 해야 되기 때문에 두 코를 먼저 뜨고 앞에 있는 코를 이렇게 가져와서 덮어 씌우는 거죠. 그럼 한 코가 막, 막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한 번 더 겉뜨기를 뜬 다음에 앞에 있는 코를 가져와서 덮어 씌운다는 느낌으로 뒤에 코를, 그럼 두 코가 이렇게 막아줬습니다. 그래서 쭉 왼쪽까지 겉뜨기를 쭉 뜹니다.
제가 원래 자격증을 사월 구일날 보는데, 그래서 한 이 주 정도 전에 이거를 이제 실기를 떠보, 떠볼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왠지 제가 저번 주부터 이제 준비하기 시작했는데 저번 주부터 좀 준비를 하고 싶더라고요. 근데 하길 진짜 잘했어. 이게 아, 진짜 생각이 너무 안 났어요. 생각이 너무 안 나가지고 어, 이 주 자격증 시험 보기 이 주 전에 했으면 저 진짜 완전 큰 낭패인 거죠. 그래서 제가 어, 이거 칠월 달에 다시 <laughs> 밀어서 볼까? 지금 그런 생각도 들었는데 사월 달에 그냥 준비해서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하다 보니까 제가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었는데 제가 일월 달쯤에 휴대폰을 바꿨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전에 찍어놨던 휴대폰 그 영상을 둘째 아이가 이제 게임한다고 썼거든요. 그거를 이제 밖에 갖고 나갔는데 얘가 잊어버린 거예요. 그 영상도 이제 날아간 거죠. 근데 제 기억으로는 제가 그 영상들을 밴드에, 제 밴드에 올렸던 것 같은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영상을 안 찍었었나 싶기도 하고, 어, 아무튼 기록을 진짜 남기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그 어깨 경사 뜨는 거를 진짜, 진짜 다 까먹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유튜브에서 이제 다시 막 찾았거든요. 근데 또 유튜브들마다 설명이 이게 다 달라요. 그래서 제가 어, 제 멘붕이 오더라고요. 어, 이거 왜 이렇게 다르지? 막, 와, 무슨 뭐 독일식 경사뜨기도 있고, 뭐 어떤 유튜버들은 어, 막 제가 배웠던 거랑 진짜 달라요. 그래서 야, 이거 진짜 멘붕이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이거 괜히 돈 주고 배웠나? 아, 싶었던 생각도 들고, 어, 진짜 이게 몇 개월 동안 이걸 대바늘을 안 뜨니까는, 아, 진짜 다 까먹었어, 다 까먹었어. 근데 제가 이제 유튜브, 유튜브를 계속 찾다가, 어, 이제 똑같은 걸 찾았어요. 그분도 아카데미에서 배운 건지 아니면 다른 곳에서 배운 건지 모르겠지만, 똑같은 거를 이제 제 기억으로 이제, 어, 기억을 이제 더듬어 본 결과, 아, 이거다 싶어가지고, 이제 그분 거를 이제 가져왔죠.
그래서 어깨 경사는 이제 어제 한번 떠봤고, 아, 근데 뒷고데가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뒷고데를 어떻게 해야 할지. 제가 노트 필기를 열심히 해놨는데, 아, 노트 필기 한 게 그러니까 도움이 되는 부분도 있는데, 진짜 어, 영상으로 정말 이거는 남겨야지. 아, 이거 진짜 완전 낭패입니다. 제가 그래서 백 점은 다는 못 맞겠죠. 한, 제가 알기로는 칠십 점 이상 돼야지 이제 통과인데, 감점 부분들이 진짜 나올 것 같아요. 몇 점이냐 감점될지 어디서 감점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감점되면 어디서 감점되는지 꼭 알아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어, 여기까지 쭉 한 달 떠온 상태거든요. 그래서 다음 여기도 이제 두 코를 줄여야 하기 때문에 얘는 이제 안뜨기에서 두 코를 줄여요. 안뜨기 역시 안뜨기 뜨고 다시 안뜨기 걸어서 앞에 있는 코를 뒤, 뒤에 있는 코로 덮어 씌웁니다. 그럼 한 코 줄여줬거든요. 다시 안뜨기 하나 해서 앞에 있는 코를 덮어 씌워요. 그럼 두 코가 줄여졌어요. 쭉 마지막까지 안뜨기로 떠오기만 하면 되거든요. 마지막까지 이제 안뜨기로 다 떠왔고요. 다음 이제 오른쪽 부분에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어, 두 코 이제 줄임을 했거든요. 코막음을. 이제 다음에는 이제 그 이제 두 코씩 이제 줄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첫 코를 한 코씩 걸러요. 왜냐면 이제 이 곡선이 들어가거든요. 이 진동이 약간 파졌잖아요. 그래서 곡선 부분은 어, 첫 코를 거릅니다. 왜냐면 이제 첫 코를 거르지 않으면 약간 계단식으로 요렇게 요렇게 돼버려요. 그래가지고 이 그 곡선 부분은 첫 코를 좀 한 코 걸러서 뜨게 됩니다. 그래서 첫 코를 그냥 겉뜨기 방향으로 한 코 이렇게 걸러주시고요. 두 번째 코에다가 겉뜨기를 하나 넣어가지고 앞에 코를 뒷코로 하나 씌워요. 그러면 첫 코를 씌웠거든요. 얘를 하나하나 더합니다. 두 개 씌운 거죠. 그래서 쭉 나머지를 겉뜨기로 이제 떠주시면 돼요.
아침에 제가 좀 빨리 일어나서 이거를 진동까지 이제 찍었으면 좋았을 텐데 좀 늦어졌어요. 그 영상을 아침에 이제 아이들 자고 있을 때 찍고 동물농장 이제 가면서 차 안에서 시간이 좀 있으니까 거기서 편집을 하려고 했는데 어, 좀 안 될 것 같아요. 진동까지는 못 찍을 것 같아요. 갔다 와서 다시 찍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사실 낮에는 이제 아이들이 활동을 하기 때문에 찍기가 어려워요. 소리가 다 들어가서. 근데 내일부터는 이제 학교를 가니까 아이들이, 아이들 이제 학교 보내고 오전에 자유롭게 이제 찍을 수가 있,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둘째 방 베란다 쪽에서 제가 기생해서 이거를 작업 공간 하나 만들었거든요. 이제 이제 거실로 내일부터는 탈출해서 거기 넓은 곳에서 이제 커피 한잔 하면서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제가 이게 집에서 혼자 할 때는 뭐 티비를 틀어놓고 이제 뜬다든지 이제 뭐 그렇잖아요. 그래서 되게 지루해요. 그게 되게 이 뜨개가 이제 편물이 커질수록 사이즈가, 왜냐면 반복되는 이제 작업들이 많기 때문에 되게 지루하거든요. 근데 이제 어쨌든 이, 이 영상을 찍어서 어, 올려야 되니까는 제가 지금 말을 계속 하면서 하고 있거든요. 재밌어요. 그게. 마치 사람이 앞에 누가 앉아있는 것 같아요. 뭐 주고받는 대화는 없지만 그냥 주저리 주저리 뭐 제 얘기를 하는데 뭐 생각보다 재밌네요. 그 제가 작년에 이제 아카데미 배우로 다녔던 게 많이 생각이 나요. 거기가 이제 아, 두 시간을 진짜 <laughs> 왕복 네 시간이잖아요. 아, 진짜 그 육 개월을 어떻게 다녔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근데 이제 어, 다닐 때는 이제 멀고 이제 그랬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제가 이런 채널을 오픈해서 어, 하다 보니까 어, 다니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다 까먹어서 그렇지.
이제 마지막 코까지 떠왔고 이제 안쪽에서 이제 줄여야 되거든요. 안쪽 역시 곡선, 여기 왼쪽 부분 곡선이기 때문에 한 코 걸러요. 안쪽, 얘는 안뜨기 쪽 방향으로 한 코를 이렇게 거르는 거죠. 안뜨기니까. 그래서 안뜨기를 하나 실을 걸어서 뜨고 앞에 코를 뒤에 코에다가 걸어, 걸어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코도 안뜨기를 해서 실을 걸어줘요. 두 코 이제 걸렸고 쭉 안뜨기를 뜹니다. 끝까지 떠왔고요. 이제 다음에 이제 그 다음 거 이제 두 단에 한 코씩 어 이제 줄이라는 거거든요. 그걸 두 번 반복해서 줄이면 돼요. 역시 곡선 부분이기 때문에 첫 코는 거르고요. 두 번째 코부터 이렇게 걸어서 한 코 코마금이기 때문에 하나만 이렇게 코마금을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쭉 겉뜨기로 끝까지 떠주시면 돼요. 음, 진동 부분은 크게 그렇게 어려운 거는 없거든요. 그냥, 어, 곡선 부분이기 때문에 첫 코를 걸르고, 겉뜨기 할 때는 겉으로 걸르고, 안뜨기 할 때는 안뜨기 방향으로 걸르고, 그것만 이제 주의해서 하면 되거든요. 겉뜨기 쭉 떠왔고요. 안뜨기도 역시 한 코 이제 이쪽 부분 여기까지 쭉 떠온 상태고 이제 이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안뜨기도 한 코 거르고 한 코를 안뜨기로 뜬 다음에 하나를 덮어 씌워주세요. 그 다음에 쭉 안뜨기로 끝까지 떠가면 돼요. 이걸 이제 두 번, 횟수가 두 번이기 때문에 한 번 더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한번 이제 한 코 막음 이제 쭉 떠온 상태고요. 어, 이제 한 코 또 막음이 이제 두 번이 반복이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어, 이제 반복해서 이제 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첫 코는 걸르고 두 번째 코에다가 이제 겉뜨기로 빠져나와서 이렇게 덮어 씌워줍니다. 그래서 쭉 겉뜨기로 끝까지 떠올게요. 끝까지 겉뜨기로 떠왔고요. 안뜨기에서도 한 코 거르고 두 번째 안뜨기를 한 다음에 덮어 씌워서 코막음을 합니다. 그래서 쭉 안뜨기를 떠오면 되거든요. 그 진동 부분이 어, 코막음인 거죠. 한마디로 얘기해서. 코를 막는데 단수로 올라가면서 몇 코를 막을 것인지 그렇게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진동은 이제 곡선 부분이기 때문에 곡선은 첫 코를 걸러야 된다는 거. 첫 코를 거르고 이제 그 다음 코에 이제 걸어서 덮어 씌우면서 이제 코막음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쭉 안뜨기까지 떠오면 되고요. 이 세 번째 이 다시 일 다시 이까지 떴고요. 마지막으로 사 다시 일 다시 사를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여기 보시면은, 어, 마지막 그 이 다시 일 다시 이 떴던 게 두 번 반복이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떴던 부분이 여기에요. 여기 보시면 시-, 그 실이 겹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 사선으로, 이 사선으로 코가 놓여져 있잖아요. 이, 여기가 이제 첫 코 걸르고 떴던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이게 이 코막음 해서 한번 가고 뒤로 안뜨기해서 올 때가 첫 단, 첫 단인 거죠. 그래서 처음 떴으니까는 두 번째 단을 이제 뜨는데, 두 번째 단은 걸러뜨기 없이 그냥 쭉 겉뜨기로 가요. 왜냐면, 어, 네 단에 걸쳐서 한 코를, 어, 걸러서 이제 줄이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음, 어, 첫 번째 단 오고 두 번째 단이니까는 걸러뜨기 없이 바로 그냥 겉뜨기로 쭉 떠주세요.
이 진동 줄임은 처음 이렇게, 어, 줄임 들어가잖아요. 처음 겉뜨기로 해서 줄임이 들어가고, 그래서 안뜨기로 줄였을 때 일 단이 되고, 그 다음 겉뜨기로 이 단이 돼요. 그리고 다음 안뜨기 들어갔을 때 삼 단. 그런 식으로 쭉 진동 줄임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사 단에 걸쳐서 한 코를 줄이는 거기 때문에 지금 두 번째 단은 걸르지 않고 바로 겉뜨기로 쭉 갑니다. 겉뜨기로 쭉 떠서 올게요. 겉뜨기로 쭉 이 단 떴고 이제 세 번째 단 뜰 차례거든요. 세 번째 단도 걸러 뜨지 않고 바로 안뜨기로 쭉 떠주세요. 그러니까 이 안뜨기 방향이 첫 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홀수단이요. 그래서 처음에 겉뜨기 할 때 줄임이 들어가고 이 안뜨기 단 할 때 첫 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사 다시 일 다시 일을 하는데 지금 세 번째 단을 뜨고 있습니다. 네 단에 걸쳐서 한번 줄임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단, 삼 단은 그냥 걸러 뜨지 않고 바로 뜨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사 단째 왔을 때 걸러뜨기 한 코 해주고요. 이제 겉뜨기로 줄임이 한 코 들어갑니다. 한 코 줄이고 나머지는 쭉 겉뜨기로 떠오면 돼요. 그래서 남은 이제 왼쪽에, 어, 안뜨기 할 때도 역시 한 코 걸은 다음에 한 코를 이렇게 겹쳐가지고 코막음을 해요. 그래서 나머지는 안뜨기로 쭉 떠오면 진동 줄임이 끝이 납니다. 안뜨기로 쭉 떠올게요.
그래서 단평이 지금 어, 진동 길이가 총 십사 단을 떠야 되는데 지금 여기 진동 부분이 열, 열, 열두 단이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마지막으로 그 한 코 골라서 코마감 했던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 약간 사선으로 된 부분 있잖아요. 여기가 사 다시 일 다시 일 부분인데 이렇게 쭉 코마감 겉뜨기로 가고 안뜨기로 여기 한 단이 왔잖아요. 그래서 일 단평은 지금 떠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남은 어, 이십이 단평을 떠야 되는데 일 단평이 떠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십일 단평을 쭉 단평으로 떠주면 돼요. 그래서 단평은 그냥 걸러뜨기 없이 쭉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남은 이십일 단평을 쭉 메리야스뜨기로 겉뜨기 안뜨기 반복해서 쭉 떠주면 됩니다. 떠갖고 올게요.